심층부 탐험!
자오, 일어나!
민 박사가 찾나 보다. 섀도우, 어서 가자.
어,
마을을 샅샅이 수색했더니 너무 힘드네.
마을을 수색했다고요?
아, 그럼 어디 마을뿐이야. 동굴안까지 전부 다. 이거 봐, 나 지금 숨찬 거 안 보여?
그럼 아이들이 어디 있는지도 알겠네요.
아이들?
좀 전에 오니까 아이들이 안 보이더라고요.
아이들. 가만. 그래, 거기 있더라고.
어디요?
그게 어디냐면, 그래, 분식집. 분식집에서 뭘 먹고 있던데.
아이들이 분식집에 있다고요?
그렇다니까. <laughs> 설마 내 말을 못 믿는 거야? 왜, 뭐 할 말 있어?
저길 좀 봐.
어? 저기나.
민 박사님, 아직 출발 안 하셨어요?
금방 갈게.
뭐야? 난 동굴엔 절대 가지 말라고 했어.
시끄러워요. 아이들이 뭔가 발견했다니까 가요.
네. 이건 틀림없이 드래곤 머리뼈.
그걸 누가 몰라요? 저게 그럼 머리뼈지 엉덩이 뼈겠냐고요?
<laughs>
혹시 심층부로 가는 입구는 아닌가요?
어? 심층부 입구라고? 어?
아니에요?
모르겠는데?
모르긴 심층부 입구 맞잖아요. 오라클 요원이면서 그것도 몰라요?
난 유적 조사 담당이잖아.
아,
심층부 담당은 단테 그 녀석이었다고.
단테?
오라클 본부에서 교육받을 땐 뭐 했나 몰라. 보나마나 잠이나 잤겠지.
기억이 잘...
그럼 심층부 구조에 대해서도 단테가 제일 잘 알겠네요?
그럼 물론이지. 그 녀석 담당이었으니까. 심층부에 대해서는 다른 요원에게 연락해서 알아볼 테니까 너희들은 일단 다시 마을로 돌아가. 알겠지?
네.
아, 우리가 내부를 조사해보면 안 돼요?
아니, 그건 너무 위험해. 내가 아무리 최고 요원이라고 해도 심층부에 너희 후보생들만 데리고 들어갈 수는 없어. 섣불리 들어갔다가는 다시 나오지 못할 수도 있다고.
차오 요원님 말이 맞아. 절대 함부로 들어가선 안 돼.
네.
자, 모두 이만 철수하자.
뭐지? 이 꿈은?
야호! <laughs> 방학이다! 신난다! 해방이다!
아니 미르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신경 꺼.
어제 이상한 꿈이라도 꾼 거야?
신경 끄라니까.
아휴, 미르 저 녀석은 너무 쌀쌀맞다니까.
<laughs> 신난다! 해방이다! <laughs> 어? 세라네.
오늘 방학한 거 맞지?
어, 그럼 당연하지.
그럼 바로 임시본부로 와줘.
왜? 무슨 일인데?
오늘부터 특별 훈련을 할까 해서.
우후! 신난다! 미르, 러쉬, 너희들도 들었지? 빨리 가자!
핀핀, 물이 없어서 불편하지?
아, 상관없다.
상관없으면 얌전히 좀 있지 그래. 정신 사나워 죽겠어. 응? 뭐야, 이거 안 놔?
핀핀, 왜 그래?
이빨 간지럽다.
뭐야? 뭐 이런 녀석이 다 있어.
나왔어! 빨리 시작하자! 특별훈련! 아, 이게 다 뭐야?
드래곤 에그에 대한 자료들.
오라클 멤버라면 기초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지.
이걸 전부 다 읽어야 돼?
당연하지.
훈련이라서 신나게 왔더니만.
이런 공부도 중요한 훈련이니까 불평하면 안 돼.
응. 으아!
왜 그래?
그림은 없고 전부 글자뿐이야.
아,
만화책인 줄 알았냐?
진짜 너무해. 초등학생한테 이런 걸 읽으라니. 교과서가 엄청 재밌는 거였구나.
얘들아, 핀핀은 어제 봤지? 핀핀, 여기 얜 미르, 얘는 러쉬라고 해.
이빨 간지럽다.
너희도 조심하는 게 좋을걸. 보통 이상한 녀석이. 왜 나만 깨무는데? 바로 옆에 저 녀석도 있잖아.
볼 때문에 아프다.
그럼 저 녀석은?
응?
날개 때문에 못 깨문다.
<laughs> 네가 머리도 크고 깨물기 제일 좋은가 봐.
뭐라고? 내가 제일 만만하다 이건가? 못 참아!
레오, 뭐 하는 거야?
걱정 마. 금방 자동으로 복구가 될 거야.
미르랑 러쉬가 없어졌어.
태오야!
어후, 탈출 성공이다. 토토가 집에 있다면 설마...
오빠! 방학했지?
그래.
그럼 나하고 놀자.
아, 놀자고?
내가 계획을 짰거든. 동화책 읽어주기, 인형 옷 갈아입히기, 토토랑 산책하기, 소꿉놀이하기, 숨바꼭질하기, 종이접기하기, 비누방울 만들기. 오늘은 몇 개 없네. 어디 간 거야?
근데 도망친 거 아니었어? 왜 다시 온 거야?
책 보는 게 100배는 나아.
어?
배틀 마법? 배틀 마법이 뭐야? 이건 배틀 기술하고 다른 거야?
더 강력한 기술이야. 지난번 더스트하고 싸울 때 봤잖아.
아, 그때 그 모래바람이 생겼던 거?
맞아. 배틀 마법은 드래곤의 능력에 자연 에너지가 더해진 고급 기술이야. 일반적인 배틀 기술보다 훨씬 강력하지.
그럼 저도 쓸 수 있어요?
연결률이 더 높아야 쓸 수 있어.
야호! 신난다! 그럼 나도 언젠가는 쓸 수 있겠네!
멍청하긴. 배틀 마법은 연결률이 높다고 그냥 생기는 게 아니야. 직접 드래곤 연결기에 등록시켜야 돼.
그래? 그건 어떻게 등록시키는 건데?
배틀 마법이 기록된 용문자를 찾아서 드래곤 연결기에 등록시키면 돼.
용문자요? 점점 더 복잡해지네.
너도 어제 봤잖니. 저게 용문자야. 고대 용족들이 드래곤과 소통하기 위해 만든 문자들이지.
안 돼.
러쉬, 너는 용문자 읽을 줄 알아?
아니, 너는?
<laughs> 나도 몰라.
바보들.
레오는 읽을 줄 알아? 모르는구나.
시끄러워!
미알 대장님.
자넨 용오름 마을에 있는 줄 알았는데.
아, <laughs> 스티브 도움이 필요한 일이 있어서요.
스티브? 스티브는 지금 조사 임무 중일 텐데.
아직도 안 왔어요? 아, 그 녀석 굼뜨기는.
자네처럼 골아떨어진 건 아니겠지?
저요? 제가 언제 골아떨어졌다고?
아무튼 스티브가 도착하려면 좀 더 있어야 할 거야.
네, 알겠습니다. 야, 스티브, 왜 아직도 안 오는 거야?
아, 지금 가는 길이야. 그런데 갑자기 나는 왜?
왜긴 던전 심층부에 대해서 물어보려는 거지.
심층부? 뭐 발견한 거라도 있어?
아, 그런 것 같아.
금방 갈 테니까 기다려. 오! 예! 예! 누구냐?
카이저?
오랜만이군.
너 혼자야?
내 녀석쯤은 나 하나로도 충분하고 남아.
<laughs> 여전히 시건방지시군. 안 그래도 배신자들을 찾으란 명령이 있었는데 제 발로 나타나다니 고맙기도 하지. 혹시 투항하러 온 건가?
멋대로 지껄이는군.
그럼 네가 원하는 게 배틀이냐?
당연히.
스프레이! 응? 신비한 영혼의 힘! 고스트 데몬 피쉬! 배틀 체인지!
헤르츠! 소리보다 빠르고 강력하게! 소닉 호크 배틀 체인지!
바람처럼 빠르게! 고스트 데몬 피쉬 드래곤 콤보!
소닉 호크 플라잉 스탠스! 하늘을 지배해라! 소닉 호크 드래곤 윙비트!
예, 고스트 데몬 피쉬, 어서 일어나! 내가 네 녀석한테 질 리가 없어. 오라클에선 너한테 한 번도 진 적 없었다고!
그때는 그랬겠지. 내가 짊어진 운명의 무게를 알기 전에는.
시끄러워! 공간까지 베어라! 고스트 데몬 피쉬 브루탈 클로!
소닉 호크 하드 스탠스! 바위처럼 단단하게! 소닉 호크 매스 임팩트!
고스트 데몬 피쉬 스피드 스탠스! 이만 이걸로 끝내주지! 바위처럼 단단하게! 고스트 데몬 피쉬 매스 아발란체!
소닉 호크 스피드 스탠스! 소닉 호크 스페셜 어택 소닉 쇼크 웨이버! 그동안 온실 속에서만 자랐군. 그런 안일함이 결국 패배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평생 잊지 말고 살길 바란다. 고스트 데몬 피쉬 동기화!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할래. 그만 가자, 미르 러쉬. 미르, 어디 갔지?
글쎄, 아까는 있었는데.
어? 뭐야, 혼자 동굴에 간 거야?
뭐라고? 그게 정말이야?
그래서 내가 경고했잖아. 연결률이 불안정한 녀석은 괜히 사고만 친다니까.
조용히 해, 레이. 사고는 네가 쳤잖아. 얼른 찾으러 가자.
그래, 고마워.
레이 안 올 거야?
알았어. 가면 되잖아.
미르! 미르, 괜찮아?
모르겠어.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예전 기억이 자꾸 떠올라.
기억? 무슨 기억?
몰라. 오래된 기억인 것 같아.
기억? 그럴 리가 없는데.
무슨 말이야?
우리는 알 모양으로 봉인되면서 다시 태어난 거랑 마찬가지거든. 그래서 기억하는 거라곤 이름밖에 없어.
나도 이름 빼고 다른 건 하나도 기억 안 나.
그게 뭐 이상하다고 호들갑이야?
레오, 넌 기억나는 게 있어?
없어.
봐, 그렇다니까.
에휴, 호들갑 다 떨었으면 이제 그만 가자.
잠깐만, 나는 미르랑 심층부에 들어가야겠어.
뭐라고? 아까 들었잖아. 저 안에 어떤 위험한 게 있을지 몰라.
나도 알아. 하지만 미르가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나도 뭔가 도움이 되고 싶어.
태오.
지금 미르를 돕지 않으면 나랑 미르 사이가 멀어질 것 같은 기분이 든다고.
그래도 너 혼자 들어가게 놔둘 순 없어. 아, 뭐해? 너도 뭐라고 말 좀 해봐.
내가 왜? 난 심층부에 가는 거라면 대찬성이야.
뭐라고?
아직 입구를 여는 방법도 모르잖아.
맞아. 심층부 입구는 어떻게 열 건데?
그야...
어?
입구야!
입구가 열렸어.
미르, 러쉬, 들어가자!
아, 잠깐 기다려!
야! 우린 한 팀이라며! 그럼 같이 가야지! 레오, 가자!
알았어.
아, 대체 어쩌자는 거야?
우리도 간다.
와, 진짜 굉장하다!
정말 영영 길을 잃을 수도 있겠는데?
정말 계속 갈 거야?
당연하지! 앞으로 전진! 드래곤 연결기는 왜?
민 박사님한테 연락하려고 하는데 잘 안 돼.
내 거도 그래.
어?
여긴 전파가 닿지 않나 봐.
아, 들어오기 전에 연락할 걸 그랬나 봐.
그랬다간 혼만 났을걸.
너무 걱정 마. 내가 있잖아.
그러니까 더 걱정이지.
<laughs>
아,
여기서 길이 둘로 나뉘었어.
난 왼쪽이 좋은데.
난 오른쪽이 좋아.
어디로 가지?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왼쪽으로 가자.
왜?
이제 앞으로 갈림길이 나오면 무조건 왼쪽으로 가는 거야. 그래야 길을 잃어도 헷갈리지 않고 다시 나올 수 있거든.
아하, 역시 머리 좋은데?
길이 엄청 많을 땐?
그땐 내가 머릿속으로 외우면서 가니까 문제 없어.
아하, 그러셔?
일단 왼쪽부터 가자. 고고! 여기 이상한 글자가 있는데?
용문자잖아.
아하!
아까 가르쳐줬잖아.
<laughs> 직접 보니까 완전 달라 보이네. 저게 뭐야?
함정이야!
누가 그걸 몰라?
저 바위! 저게 여길 조종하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하지?
부셔버리자. 레오! 뜨거운 마그마의 열기! 마그마 라이온 배틀 체인지!
꼼짝도 안 해!
어쩌지?
모두 동시에 공격해보자!
알았어! 미르! 불타는 화염의 기운! Fire Dragon Battle Change!
리라! 응. 영롱한 오로라의 빛! 오로라 시호! 배틀 체인지!
하늘을 지배해라! Fire Dragon Dragon Dive!
공간까지 베어라! 오로라 시호! 드래곤 슬래시!
바위처럼 단단하게! 마그마 라이온 드래곤 클래시! 아, 틀렸어. 소용없어.
그럼 어떻게 하지?
가만, 알 모양? 그럼 혹시 바람처럼 빠르게! Fire Dragon Dragon Combo!
뭐지? 어떻게 한 거야?
바위 생긴 게 꼭 알 같잖아. 그래서 혹시 비속 강참 중에서 강이 아닐까 싶었지. 그럼 속으로 공격해야 하잖아.
아하. <laughs>
맞는 말이야.
태오, 똑똑한데?
태오 최고다.
어쩌다 맞은 것 같고 호들갑은.
뭐지?
아, 새로운 기술이 등록됐어.
매스 아발란체.
그게 뭐야?
배틀 마법이야.
배틀 마법? 그럼 우리도 배틀 마법을 쓸 수 있는 거야?
그런 것 같아.
<laughs> 야호! 이렇게 없는 거였구나.
좋아하긴 아직 일러.
<laughs> 왜?
저길 봐.
어?
어?